빛나야, 너 한 번만 혼자 해볼래? 그러니까 피아노랑?
음이
어디 어디?
가온음자리랑.
빛나 솔로 여기.
음.
아, 라, 샵.
샵.
어?
알아.
아닌데?
샵 아니야?
아, 여기 여기 미스프린트네.
아니야.
아니야?
원본에도 이렇게 돼.
아, 여기 제자리 써있긴 한데, 그게?
응. 근데 이거, 응.
근데 음, 전에 음이랑 생각하면.
음악 들어?
음악 들어도 그거야?
응.
아, 그래?
아 진짜?
어,
이 여기로 일로 가는구나.
어, 앞에서 다 박솔샵이었잖아. 그쵸?
아, 그래?
얘랑 얘랑 나라는 게 맞는 거예요?
어, 맞네? 전혀 다른 음정이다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언니 삼 년 음보는 조금 나, 나오는 게 더 멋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
한번 나와보자, 그러면.
어, 빛나 더 자신감 있게 해봐봐.
네.
아, 내가 줄이라고 했거든, 방금.
어. 아 그래?
어, <laughs> 저, 저거 듣기 싫어서 그, 그, 자, 자, 이거 듣기 싫어서.
서울.
어, 나도 그만 이해되는데 나와야 될 것 같아.
아, 아, 따라라리 이거요?
어.
음, 방금.
미안. 여기 놔두고,
나 이거 활컨트 너무 힘들어.
여기 튀기지 말고, 그냥 안, 그냥 줄 위에서 붙여놔.
날라다녀.
그거 한 선, 한 선에서 못하지?
죄송해요.
<laughs>
네, 네, 네.
그래? 준평아, 거기 따다다 단 절대 안 돼.
어.
빛나 해봐.
네.
포르타메토처럼은 안 들리네. 나도 해볼까?
아니, 뭔가 뚝딱거려서 그게 포르타메토 들렸나?
아니, 근데 여기 그 뭐지? 다운으로 가요?
그 칠십오 마디 두 번째 박자에 바꿔.
한 마디씩
up으로.
칠, 육, 오. 두 번째 박자에 up으로 바꿔요.
어, 바꿔. 어.
빛나 해보자. 그 포르타멘토처럼 안 들리지?
근데 살짝 분위기가 좀
근데 아예 포르테 피아노니까 포르테를 더 내주고 바, 바로 subito로 피아노로 확 해주고 그 다음에 헤어핀을 좀 더 살려보자. 그래야 칠십육 마디에 나오는 피아노가 한 번 더 나오잖아.
응.
네.
그게 의미가
오케이.
좀 더 아예 좀 더 피아노로 확
오케이. 응.
헤어핀 살리고 다시
저 손가락 번 틀렸어요.
괜찮은데?
오케이.
올라갔어요, 그냥.
몇 시야?
어디로?
언니 일곱 시 레슨 가야 되죠?
여섯 시다.
아니, 나 어, 어, 선생님이 바꿨어. 그래서 했어, 이미.
아, 아하.